오빠 차 타랑께 널.
아따 반갑소잉. 우리는 웃지 마. <laughs> 웃지 말라고.
어, 왜?
몰라.
뿌입니다.
아, 그 서울에 있는 자전거처럼 광주에도 공공 자전거가 이번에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서울에서 자전거 안 타봤는데 광주에서 그 공공 자전거 이름을 그래서 공모를 했대 생기려고 하면서 서울에도 이름이 있잖아요. 그 이름이 뭐였죠?
따릉이?
따릉이.
그렇죠. 그런 것처럼 광주도 이름을 막 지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laughs> 처음 알았는데 그 이름이 타랑께래요. 타랑께. 아이고 타랑께.
아, 타랑께.
같이 타자.
언니 왜 이렇게 부끄러워?
오빠 차 타랑께 널.
타랑께.
타랑께 멋있는데.
친구한테 들었어요. 타랑께 이래갖고 아 그런 게 있었냐고 그랬더니 찾아보니까 무슨 타랑께 말고 무슨 후보에 뭐 타 타불어? <laughs> 이런 거 타불어.
오빠 차 타불어.
타분디 뭐 이런 것도 있었다고 그러던데요.
타분디. 타분디 타불어. 아, 재밌다.
그래서 광주에 한번 그걸 타러 가봤으면 좋겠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이천이십 년에 되는 걸 인자
아.
어.
벌써부터 공모를 해갖고 그랬다 하더라고요.
지금은 없고. 근데 이천이십 년이면 몇 개월 안 남았네요.
지금은 없고.
어, 아,
아니, 광주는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어요?
아니 안 돼 있어요.
아, 그러면 좀 힘들죠.
그래가지고 좀 걱정이긴 해요. 왜냐면은 자전거 도로가 있는데 이 자전거 도로에 그 가로수가 박혀서 쏟- 솟아서 나온 얘들이 자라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자전거, 자전거 도로에 <laughs> 인도가 있으면은 인도 자전거 도로 뭐 가로수 길이 따로 있어야 되는데 인도 자전거 도로에 이렇게 같이 쫙 솟아서 있어가지고 별로 자전거 길이 제대로 안 돼 있는데 공공 자전거 활성화가 잘 될까라는 조금 그런 의문이 있긴 있죠.
자전거 도로에 <laughs> 나무가 자라고 있다고요? 음. 아, 근데 서울 같은 경우도 물론 서울 잘 돼 있는 곳도 진짜 잘 돼 있는데 잘 안 돼 있는 곳도 많아요, 자전거 도로가.
음,
근데 다들 그냥 인도에서도 잘 타시고 아니면 그냥 그 자동차 다니는 그 도로 가생이 뭐라 그래야 되지?
어, 갓길.
갓길에서 <laughs>
가생이.
거기서도 되게 잘 타고 다니거든요. 어, 어.
어,
그래서 음, 괜찮을 것 같은데요? 저는.
음, 나는 안 그래도 엄마가 맨날 위험하니까 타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못 탔거든요.
음.
맞아, 위험해.
저는 자전거를 못 타요. 못 타, 못 타가지고 타, 따릉이 한번 타본 적이 없는데 약간 따릉이 탔다가 넘어져서 망가지면 <laughs> 어,
아, 보상해줘야 되니까?
아, 근데 걔네 이미 조금씩 망가져 있어요.
그래서 따릉이 따릉이 한 번도 안. 아, 맞아요.
맞아요.
약간 기어가 안 되고.
어, 제 친구는 이거 탔는데 자꾸 안장이 내려간다는 거예요.
아, 고정이 안 돼갖고.
응. 어, 이게, 이게 그러니까 고장 난 거지. 그래서 안장을 높였는데 자꾸 안장이 이렇게 내려간다고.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한 시간을 타고 집까지 와갖고 막 허리가 되게 아팠다 막 이런 얘기도 있고.
근데 한 시간씩이나 따릉이 탔어요?
어, 그랬대요. 부산엔 자전거 없어요?
부산에는 있었는데 제가 또 이렇게 자랑할 게 있거든요.
해보세요.
부산에도 이제 유바이크라고 제가
한번 해보세요. 유바이크?
어.
고등학교 때 이제 한창 생기기 시작해서 약간 일부 지역에만 있었던 그런 공공 자전거가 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그걸로 그거에 이제 실태와 활성화 방안에 대한 논문을 써가지고 이 등을 했었던 게 있어요.
고등학생 때.
전체 그 학교에서.
어.
전교 이 등.
그러니까 이제 팀이 그 팀이
음, 음,
아.
어, 그 전체에서 이 등을 해서 이제 일 등을 아쉽게 못했는데 그래서 막 시청 가서 이제 막 시청 직원이랑 인터뷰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은 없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왜냐면은 제가 그때 그거를 위해서 막 있는 곳을 가봤는데 실제로 지금 제가 생각하는 따릉이 퀄리티보다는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자전거
어.
그 당, 어, 그 당시에 자전거나 이런 시설들이.
자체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부산은 자전거 도로가 잘 안 돼 있고 뭐 해안가에 주로 자전거 도로가 있는데 되게 좁아요.
음.
음.
그리고 기본 그 해안가에서 타는 사람들은 그 해안가가 집인 사람들이고 그리고 산이 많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오르막길 내리막길이 언제 나올지 몰라서 어, 못 타.
음. 아. 자전거 못 타. 자전거 못 타.
못 타.
뛰어가야 돼, 내려서.
힘들어. 음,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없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아.
없어도 근데 아쉬워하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laughs> 기억하는 사람, 어, 몰랐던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저도 그거 하기 전에 몰랐거든요.
음.
서울이 그런 점에서는 좀 확실히 앞서가는 거죠.
음. 서울이잖아요.
음.
서울, 서울, 서울.
서울.
아름다운 이 도시. 그렇군요. 네. 대전? 대전에도 있어요. 맞죠? 대전. 알아요? 대전에?
아니요?
왜 몰라요?
왜 하, 그러니까 저도 대전 몰랐는데 이번에 타랑께 이슈 되면서 대전 자전거 이름 몰라요?
음. 음.
몰라요.
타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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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타슈.
아이, 타슈. 오빠 차 타슈.
타슈. 타슈. 타슈.
약간 타슈가 그거 같다. 타요 같아, 타요. 타요 버스 생각나요. 귀여워서 이름이.
타요. 아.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따릉이 약간 따랑따랑 이런 느낌이고 타랑께 약간 타랑께 이런 느낌. 타슈 약간 타슈 이렇게 자전거 되게 느리게 타슈 이런 느낌?
느리게, 느리게.
이게 확실히 제 생각에는 이용객이 많아야 이제 시에서도 약간 그거를 할
음.
지원을 해주고.
생각이 드는데 실제적으로 제가 그때 했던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지원이 잘 안 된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부산은 사실 뭐 찾는 사람이 없어요. 찾는 사람도 없고 타는 사람도 없고 우리 갔을 때도 별로 없었어. 그래서 그 동네 주민들만 타는 거지.
음.
서울은 이제 누구나 따릉이를 알잖아요.
음.
그럼요. 우리 서울은 이제 따릉이 없어진다 그러면 큰일 나죠.
어, 큰일 나지.
음, 음.
달리지.
타랑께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네요.
잘 됐으면 좋겠어요. 기왕 생긴다니까.
타랑께.
사랑해.
타랑께.
귀엽다.
그럼 모두 대중교통과 자전거를 이용하시길.
난 자전거 연습해야겠다, 그러면.
어, 자전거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언제 타랑께와 함께 광주 여행도 함께 하시죠.
어.
오, 좋았어.
지금까지 라.
울.
뿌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들어가라.
잘 가서잉. 따릉따릉.